오늘 아, 날씨도 아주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 궁평항은 언제나 저희 우리 할아버지 노방역장소가 있습니다. 저희는 매주 토요일 일요일에 여기 나와서 공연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힐링하시고 가세요. 언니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언니 손 한번 들어서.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해도 한 번쯤 마음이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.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라 묻지 않을게요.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어요. 지금도 잊지 못해요. 아시고
목소리 되게 높네.
언니 박수 한번 쳐. 박수. 감사합니다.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해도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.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라 묻지 않을게요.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어요. 지금도 잊지 못해요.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라 묻지 않을게요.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어요. 지금도 잊지 못해요.
하나 둘 셋 차렷 경례. 박수 좀 쳐봐 언니. 언니 박수. 박수. 언니 멋있는 짱 언니. 아까 내가 제일 멋있다 그랬잖아. 박수값을 좀 쳐줘야지. 아씨 입으로 먹서 손으로 먹냐. 아이씨. 감사합니다. 다음 거 가겠습니다. 다음 거. 아이고 오늘 면 맛있어요? 맛있어? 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음악이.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 사랑아. 사랑아. 이거 아니었어. 아, 실수곡 하겠습니다. 밥 뭐 드셨어요? 어? 쭈꾸미 볶음밥 먹었어?
옆에다가 이름을 써놔야지 안 그러면은.
아, 아 죄송합니다. 뭐 여기 저기를 다 통하는 줄 알고 품바에는 다 통하는 줄 알고. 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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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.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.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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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를 마라. 하면 내가 울겠니. 자, 자.
서로가 사랑했잖니, 서로가 좋아했잖니, 그러니 하면 안 돼요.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. 가면 내가 울잖니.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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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를 마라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자, 차려 경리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또 우우 소리도 또 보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왜 가는 거야 갑자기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가면 어떡해? 밥 먹으러 가? 자, 한 번 더 흔들고 흔들어! 흔들! 흔들! 자, 슈! 샤! 슈! 샤! 흔들어! 샤! 흔들어! 하! 하! 내 사랑 너네들 따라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퍼진 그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. 내가 오늘도 그 사랑 부르가에 떠나가 그리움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이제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전해다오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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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, 흔들어, 샤, 샤, 슈, 흔들어, 샤, 샤.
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두가에
야, 너 책임감 있어?
떠나가고 기다린다.
책임감 있어? 아이, 그러게, 아이고, 내가 이렇게 까발렸는데 어떻게 해?
이거는 우리에게 소식 전해 전해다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
아,
감사합니다. 자, 아이고 언니 박수.